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벌써 다 오 일이나 지났네요. 새해 여러분의 즐거운 계획이 궁금합니다. 어, 제 코칭 고객분 중에 우리말 겨루기 대회에 나가서, 어, 본선에라도 나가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제가 폭풍 응원, 응원 드리겠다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버킷리스트 말고요. 소소한 성취의 즐거움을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계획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응원 드리고 싶네요. 지난 주말 코칭했던 뭐 지금 다회기로 하시는 분이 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코치님 어쩌면 제가 하려는 얘기를 이렇게 바로바로 해주시냐고요. 또, 어, 그분도 코치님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고 싶다고 하시길래 제가 코칭을 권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새해에 어떤 계획 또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요. 제가 좋아하는 이혜인님의 시를 공유드릴까 합니다. 새해에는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혜인. 평범하지만 가슴엔 별을 지닌 따뜻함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신뢰와 용기로서 나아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더도덜도 말고 정월의 보름달만큼만 환하고 둥근 마음 나날이 새로 지어 먹으며 밝고 맑게 살아가는 희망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너무 튀지 않는 빛깔로 누구에게나 친구로 다가서는 이웃, 그러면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뜨거운 진실로 앞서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오랜 기다림과 아픔의 열매인 마음의 평화를 소중히 여기며 화해와 용서를 먼저 실천하는 평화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날이 그날 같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새롭게 이어지는 고마움이 되-, 기도가 되고 작은 것에서도 의미를 찾아 지루함을 모르는 기쁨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희망, 사랑, 평화, 기쁨의 사람이다. 나는 희망, 사랑, 평화, 기쁨의 사람이다. 나는 희망, 사랑, 평화, 기쁨의 사람이다. 새해 벽두지만 새해에 맞는 하루하루가 반갑고 또 나날이 새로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시도와 계획들로 설렘도 느껴보시는 이번 새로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뵐게요.